딱 좋았어. 좋았어.
네, 안녕하세요. 뽀야 행복찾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낚시를 나왔는데요. 여기는 아주 작은 그 소류지입니다. 아, 뭐 말에 의하면 배스가 지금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아, 일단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그 한번 와서 낚시는 해봤는데 그때는 아예 입질을 받지를 못했었기 때문에 여기에 뭐 배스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근데 아주 작은 소류지지만 아, 붕어가 나오면 <laughs> 씨알이 굉장히 크다고 또 꾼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얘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 잡아봐야 그건 아는 거고, 제가 얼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 지인 형님하고 같이 동출을 했는데요. 어, 작고 아담한 소류지에서 둘이 그렇게 낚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그 문어미, 문어미 근처에서 지금 낚시를 하는데요. 수심이 거의 똑같이 짧은 데나 긴 데나 똑같이 한 이 미터 이십 정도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미끼 같은 경우는 옥글루를 한번 써볼 거고요. 그 밑밥질도 좀 하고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후 네 시인데요. 일단 저녁 식사 간단하게 하고 그렇게 하고 밤낚시, 밤낚시 위주로 그렇게, 어, 낚시를 해보고, 어, 내일 아침장은, 어, 오전 일곱 시까지 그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편성 같은 경우는 오이 대부터, 음, 제일 짧은 칸수가 이사 대까지 네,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한번 더운데 지금 이제 데피고 하느냐고 땀을 많이 흘렸는데 그만큼의 보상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식사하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한 시가 되도록 입질 한번 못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찌불이 전혀 뭐 미동도 없어요. 그 여기 뭐 배스도 있고 이렇다고 해서 혹시나 해서 세대를 그 지렁이를 껴놨는데 지렁이에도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한 새벽 세 시, 네 시 이런 고난의 시간이 돼야 입질 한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지인 형님하고 같이 열심히 해봤는데 실력 부족으로 둘 다 꽝을 맞고 <laughs> 그렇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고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먹지를 않아요. 네, 먹지를 않는 건지 아니면 제가 실력이 부족한 건지. 어쨌든 뭐 필드 자체가 한 이천 평 정도의 아주 작은 소류지인데 어떻게 보면 이런 소류지가 또 만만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대형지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런 소류지가. 아, 이곳 같은 경우 뭐 그 마을의 한켠에 그 산속에 있는 작은 소류지이기 때문에 어제 이제 반딧불이도 오랜만에 봤고요. 네, 공기도 참 굉장히 맑고 조용한 그런 곳입니다. 뭐 고기는 지금도 계속 뛰고 있는데 라이징하고 이렇게 노는 모습은 보이는데 애들이 음, 먹이 활동을 하질 않네요. 네. <laughs> 뭐 먹지를 않으면 못 잡는 거죠. 어, 무슨 수로 잡겠습니까? 자, 오늘 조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좋은 곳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저야 꽝이 일상이라 괜찮은데 형님이 꽝을 치셔가지고 조금 마음이 안타깝네요. <laughs> 어쨌든 오늘 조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